주변 탐색, 식사는 물론 쇼핑에 다양한 교내 서비스까지 휴대폰만 있다면 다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블록체인을 활용한 송호 마일리지 어플리케이션으로 알찬 캠퍼스 생활을 하는 방법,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송호 마일리지 어플리케이션의 첫 번째 포인트, 바로 위치 기반 서비스입니다. 지도가 보이는 메인 페이지 하단에 구내식당, 매점, 학교 주변 상점까지 송호 마일리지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카테고리별로 한눈에 조회됩니다. 이 중 원하는 곳을 누르면 그곳에 자세한 정보가 등장하고요. 찾으시는 내용과 가격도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. 결제할 때 현금이나 카드가 필요하냐고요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지갑 없이 송호대 마일리지로 즉시 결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교내 활동 참여도에 따라 쌓은 송호대 마일리지로 구내식당 식권 등 각종 상품권을 교환할 수 있다고 하니 캠퍼스 생활 열심히 할 수밖에 없겠죠? 그리고 여기서 위치 기반 어플리케이션의 두 번째 포인트를 보실 수 있는데요. 바로 QR코드를 통한 에스크로 결제입니다. 현금이 아닌 마일리지 거래는 시간이 걸리고 거래자 사이에서 신뢰가 깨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요. 에스크로 결제로 신속함과 신뢰를 더했습니다. 대학생들 사이에서 자주 이용하는 교재나 생활용품 등의 중고거래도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좀 더 편리하고 투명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추가 개발 예정이라고 합니다. 휴대폰 하나로 편리하면서 실속 있는 캠퍼스 생활을 할 수 있는 송호 마일리지 어플리케이션 200% 활용법 알려드렸습니다.